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즈 영어의 본즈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직접 영어로 말씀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말하기 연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요, 컵을 설명하는 말을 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얘기할 수가 있어요. 야, 그거 네가 들고 있는 컵 그거 얼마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여기서 네가 들고 있는 컵, 그렇죠. 그 다음에 야, 저쪽에 테이블 위에 있는 컵 좀 가지고 와봐. 컵을 가지고 와봤는데 그냥 컵이 아니고 무슨 컵이죠? 테이블 위에 있는 컵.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 그건 쓰면 안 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 이런 말 우리가 쉽게 만들지 못해요. 이런 말만 잘 만들 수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컵 쓰지 마 라고 할 때는 사용하지 마. Don't use the cup. 근데 이 컵이 뭐다? 내가 좋아하는 컵. 만들 수만 있으면 이런 말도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야, 네가 들고 있는 컵 그거 좀 가지고 와봐. 이렇게 얘기할 때도 컵을 가지고 와봐. 가지고 와봐는 제가 제 영상에서 많이 다뤘어요. Bring me. Bring me the cup 하면 되죠. 근데 그 컵이 어떤 컵이다? 네가 가지고 있는 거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떤 한 단어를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긴 배웠는데 영문법에서 이거를 너무 흩어져서 배웠기 때문에 하나로 합치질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컵을 설명하는 다양한 방법을 저랑 같이 배워보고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제 우리가 배워볼 말은요. 자, 이 컵은요, 지금 컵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강의하다가 이제 목마르면, 입이 마르면 마시려고 물을 담아놨는데요. 물이 담겨져 있는 컵, 이 말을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 물이 담겨져 있는 컵. 지금 이 컵에는 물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a cup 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뭐뭐를 가지고 있는 이 말을 하면 되는데, 그 말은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영어에서 가장 쉬운 거는요, with, 예, W-I-T-H, with 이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a cup with water, a cup with water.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컵 그러면 a cup, 물을 가지고 있는 with water. 그러면 우유를 가지고 있는 a cup with milk, 커피를 가지고 있는 a cup with coffee.
주스를 가지고 있는 a cup with juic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만 하셔도 뭐 의미상 의미를 전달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는데 미국인들은 뒤에다가 in it이란 단어를 붙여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컵, 물을 가지고 있어, 그 안에, 그 안에라는 말을 마지막에 붙여서 이 말을 완성합니다. 그래서 a cup with water 하고 그 안에 in it 이렇게 말을 만들어요. 이 원리를 조금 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물을 가지고 있는 컵, 그러면 a cup with water in it. 커피를 가지고 있는 컵, 그러니까 커피가 담겨져 있는 컵. 네, 죄송해요. 커피가 담겨져 있는 컵, a cup with coffee in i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스를 가지고 있는, 주스가 담겨져 있는 컵, a cup with juice in it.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가 담겨져 있는 이런 말 할 때는 이렇게 그냥 그 사물을 내뱉고 a cup 내뱉고 물이 담겨져 있으니까 with water 하시고 그 안에 in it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On it이라는 것도 있는데 예를 들면 제가 이 책상을 설명한다고 했을 때 컵이 놓여져 있는 책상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책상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A desk, 그 다음에 뭘 가지고 있죠? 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with a cup 어디에 가지고 있죠? 위에 가지고 있죠. 표면에. 그래서 on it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면 a desk with a cup on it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요거 정리하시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상표 얘기도 상관없겠죠. 스타벅스 컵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가 제일 아끼는 컵이에요. 내가 제일 아끼는 컵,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 a cup 하시고 내가 좋아해 이 말만 붙이면 돼요. A cup I like 이렇게 하면요, 내가 좋아하는 컵이에요. 그리고 내가 사온 컵. 야, 내가 어제 컵 하나 사왔잖아. 내가 사온 컵. 이렇게 얘기하려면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요. A cup 하시고 내가 사왔다만 붙이면 돼요. 그럼 내가 사왔다는 I bought예요. 사다가 buy인데 buy의 과거가 B-O-U-G-H-T, bought 하거든요. 그래서 the cup I bought 하면 내가 사온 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네가 나에게 준 컵 이렇게 얘기하려면 a cup, 그 다음에 you, 네가 gave, 줬어, 나에게 me 이렇게 해서 the cup you gave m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잠깐 제가 추가로 다른 거 하나 설명드릴 게 생각이 났는데 뭐냐면 이 컵을 부를 때 제가 a cup 이렇게 하기도 하고 the cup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 a와 the의 차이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릴게요. a와 the의 차이는 뭐냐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너 니네 집에 컵 있니? 네, 컵 있어요. 하나만 가져와 봐. 이렇게 여러 개 있는 컵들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 pick해서 올 때는 a를 쓰는 거예요. Bring a cup 이렇게 하시면 컵 하나 가지고 와봐. 여러 개 있는데 뭐 어떤 컵이든 상관없어. 아무거나 하나 가지고 올 때는 a를 쓰시면 되고요. 너 지난번에 내가 너한테 선물해준 컵 기억나지? 네, 기억나요. 그 컵 좀 가져와봐. 제가 어느 하나를 탁 찍었죠. 그때는 the라고 하시면 돼요. 그게 a와 the의 차이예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내가 어떤 컵을 얘기하냐에 따라서 그냥 특정하지 않은 아무거나라고 얘기할 때는 a를 쓰면 되고 특정하게 하나를 꼬집을 거면 the를 쓰면 된다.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네가 나에게 준 그 컵. 예, 이거 하다가 잠깐 말이 저쪽으로 갔었는데 다시 돌아와서 네가 나에게 준 그 컵이라고 하려면 그 컵이니까 the cup 하시면 되고요. 네가 나에게 줬다. You gave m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깨트린 컵. 내가 깨트렸다. 그러면 the cup. 내가 깨트린 그 특정 컵이니까 the로 갈게요. 이번에는 the cup 하고 내가 깨트렸다. I broke 하시면 되고요. 뒤에 말은 계속 붙여갈 수도 있어요. 이게 되면 말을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어제 내가 깨트린 컵이라고 하려면 the cup 내가 깨트렸다. I broke 어제 yesterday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영어는 그냥 이렇게 가는 의식의 흐름, 이거를 배우고 내가 그 흐름을 체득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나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지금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지 제가 여러분들보다 나을 게 없어요. 저는 이게 조금 더 익숙할 뿐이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꼭 여러분도 이거를 체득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위치를 말해주는 컵을 얘기할게요. 아까 얘기했듯이 테이블 위에 있는 컵이라고 얘기하려면 그냥 a cup on the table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컵이라고 얘기할 거면 the cup over there. 저쪽에란 말은 over there라고 해요. 그래서 the cup over there. 저쪽에 있는 사람들 the people over there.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동물들 the animals over there. 저쪽에 있는 집들 the houses over there. 이렇게 over there 저쪽에란 말도 굉장히 많이 쓰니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뭐 테이블 밑에 있는 고양이 이렇게 얘기하려면 고양이는 the cat, 테이블 밑에 under the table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만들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익숙하실 것 같으니까 요만큼만 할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이 컵이 만약에 뭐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컵이야. 이탈리아에 있는 장인이 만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the cup 하고요. 만들어진 이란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만들어진이란 단어를 우리는 잘 몰라요. 근데 만들다는 make잖아요. 그쵸? 만들어진은요, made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과거 분사라고 외운 거 기억날 거예요. 그쵸? 그 과거 분사는요, 그냥 뭐뭐해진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진 이렇게 얘기하려면 깨다, 부수다의 break의 과거 분사형인 broken 하면 되고요. 만들어진 그러면 만들다의 과거 분사인 made 쓰면 되고요. 칠해진 이러면 칠하다, paint의 과거인 과거 분사인 painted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미 된, 뭐 끝난 이런 표현을 쓰려면 하다, do의 과거인 done 혹은 끝내다, finish의 과거 분사인 finished. 제가 혹시나 전에 뭐 과거라고 말한 게 있으면 예, 말이 잘못 나온 거고요. 과거 분사예요. 과거 분사. 과거 분사형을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보내다, send. 과거 분사는 sent, 보내진 이렇게. 쓰다는 write, 쓰여진 이거는 written. 이렇게 내가 단어를 익히면 해결될 부분이거든요. 과거 분사를 외우면 해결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과거 분사를 뭐 이렇게 쓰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제가 다뤄드릴게요. 오늘은 요것만 만드는 원리만 좀 보겠습니다. 컵 하면은 the cup 혹은 a cup도 괜찮고 그거는 본인이 쓰시기에 나름이에요. 전 the로 갈게요. The cup 만들어졌어. Made 이탈리아에서 in Italy. 이탈리아는 Italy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the cup made in Italy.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컵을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어에서는 사물을 먼저 찍고 설명하는 방식으로 간다라는 거. 이거 알아두시고 이 방식에 익숙할 수 있게 지금 우리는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거 made in China야. 이거 made in 뭐 USA야. 그 표현 그대로예요. The cup made in USA, the cup made in China. 그러면 full 문장을 좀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할게요.
저쪽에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는 컵을 좀 가져다 줘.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가져다 줘 라는 말부터 우리는 항상 먼저 한다 그랬어요. 내가 제일 하고 싶은 말, 가져다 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져다 달라는 거는 bring me 하시면 되고 테이블 위에 있는 컵이니까 the cup on the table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Bring me the cup on the table. 여러분도 같이 생각이 이렇게 움직여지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 그건 쓰지 마. 제가 이거 처음에 해드렸는데 기억하고 계세요? 사용하지 마. 사용하지 마. 이 말이 제일 중요해요. 그쵸? 사용하지 마는 뭐죠? Don't use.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 the cup I like. 내가 좋아하는 컵, the cup I lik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네가 나한테 준 그 컵이야. 어떻게 하죠? 이게 그 컵이야. 이게 뭐야? 그렇죠? 이게 네가 나에게 준 그 컵이야. This is the cup. This is the cup. 네가 나한테 줬다? You gave me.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이야. 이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컵이야. This is the cup I like. 하고 가장이라고 하려면 the most. 제일 좋아한다. The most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컵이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그 컵이야. 그러면 This is the cup made in Italy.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컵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물을 우리가 설명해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 설명하는 방법을 저랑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컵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사물 가지고도 똑같은 원리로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스스로 조금 연습해 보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갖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수업 따라오신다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